내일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저 내일이 종합식이어서 너무 설레고 기대돼요. 왜 제가 <laughs> 좋은지 알아요? 왜냐하면 내일은 3교시 끝나기 때문이에요. 예, happy happy happy. 갑자기 시계를 보여주는 이유가 뭐냐고요? 제가 종합식 기념 포카 포장을 해볼 거예요. 예! 오! 일단은 찐 포카인데 진짜 포카는 진짜 포카 아니 찐 포카긴 포카인데 진짜로 팔진 않습니다. 자, 일단은 뭐가 많네요. 제가 몽곳이 많거든요. 찐 포카는 별로 없거든요. 두 개밖에. 다만 기다리세요. 기다려. 자, 이게 잘 안 보이실 텐데. 자, 잘 낮춰서 이것은 몽곳, 이것은 찐포카 들어있는 거예요. 포카 포장 시작해볼까요? 자, 요거를 열어주면 진짜 제가 크리스마스 때 아이브 앨범 받아가지고 산타 할아버지한테, 여러분도 산타 할아버지를 믿으시나요? 저는 산타 할아버지를 믿어요. 아직 4학년이라 그런가. 근데 4학년도 안 믿는 애들도 많긴 하죠. 저는 오늘은 이 한 개를 팔 거예요. 가짜로. 꺼내볼게요. 그리고 처음 찐 포카였거든요, 이게. 그래서 구름이한테 이거 보여줬어요. 하자 체크.
로블록스 TV 등장!
잘 안 보이죠? 저도 잘 안 보이긴.
로블록스 TV, 로블록스 TV 등장했어요.
하자가 하나도 없어요. 제가 바로 놓거든요. 이거 하자마자.
안녕하세요.
그래서 포카 포장을 해볼게요, 이제. 슬리브는 무조건 있어야겠죠? 그럼 안 그러면 저 큰일까지는 뭐 아니고. 네. 제가 이 안 열리는 그것도 넣어둘 거예요. 슬리브는 빼게요. 슬리브가 제가 너무 없어가지고. 먼 곳이어서 어차피 괜찮아요. 찐포카.
반짝반짝. 이제 탑로더는 새 걸로 할 수 있거든요. 제가 네, 작가. 제 자크 가방이에요. 되게 탑로더 많이 들어있어요. 자, 여기를 열어서 탑로더를 하나 꺼내줍니다. 필름 뜬 ASMR. 좋아요, 소리가. 아, 맞다. 인덱스를 안 붙였거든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인덱스를 독서왕이 돼가지고 이거 학교에서 받았어요. 무슨 색으로 할까요? 저는 노란색으로 하고 싶어요. 인덱스를 뜯었고요. 저는 저거 알아요. 이렇게 붙이는 거 맞죠? 그 다음에 이렇게 넣어주면 잘 지네요. 좀 본 것 같아. 잠시만요. 근데 진짜 저 대박 못 넣나봐요. 다른 사람들이 잘 넣던데. 인덱스를 그냥 다르게 붙여보려고요. 저는 그냥 이렇게 붙이려고요. 어때요? 예쁘죠? 그리고 이제 덤의 차례다. 자, 제가 덤을 골라볼게요. 많죠? 아, 이거 몽고스는 또 많아가지고. 저는 이 부적을 줄 거예요. 가을 부적을 줄 거예요. 가을 부적. 가을 부적 주겠습니다. 레이 부적도 하나 챙겨드릴게요. 레이 부적. 원형 부적도 몽굿. 리즈. 그 다음에 리즈, 가을, 레이, 원영, 유진. 유진 부적이네요, 이것도. 그 다음에 이서. 6명 맞나요, 이제? 이서까지 합치면? 오, 6명 다 모았어요. 예! 아무리 몽골 싫었지만 탐노대에 포장해드리는 건 인지상정. 여기 안에 넣어볼게요. 시간이 좀 걸리네요. 몽골 싫어. 이건 바꿔진 거예요. 그리고 한 개 더. 제가 레이는 찐이라서 못 넣겠고 죄송한데 새 거를 아니네. 새 거가 없는 게 있어요. 집주인을 찾아요 맥스인데 좀 삐그덕삐그덕 거리긴 해도 잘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잼의 문나석이었습니다. <laughs> 제가 오, 잠깐만요. 이렇게 넣습니다. 자, 이제 덤을 넣어볼까요? 아! 오늘의 덤. 잠깐만요. 오늘의 덤 비싼 걸 시켜가지고 한 5천만 원 주셨나? 이거 컨셉이에요. 참고로. 덤. 귀엽죠? 덤. 자, 그러면 이제 넣어볼까요? 고고띵! 짠!
잠깐만요. 이게 상태가 좀 그래가지고 세게 세게 해도 좀 그렇잖아요. 네, 컨셉인데 비싸잖아요 이거. 자, 이거 넣어드릴게요. 불평 불만 가지지 마세요. 냄냄 알겠습니다. 찐포카는 조심스럽게 넣어드리고, 아, 영상 찍는데 어휴, 고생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따로따로 넣을게요. 따로따로. 힘드니까 이거 하고 이것도 시켜서 부적은 몽고주로 주문하시더라고요. 이거는 찐포카. 잠깐만요. 제가 쓸 그게 있거든요. <laughs> 찐포카라고 써줄게요. 됐습니다. 이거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덤은 제가 따로 나중에 포장해 드릴게요. 안녕.